네, 할렐루야. 십자인대에 있는 그 종양이 눈에 띌 정도로 확연하게 줄어들었습니다.
할렐루야.
예, 우리 여기 성도님은 3년 전부터 다리에 통증이 있어서, 오른쪽 다리에 통증이 있어서 그 통증을 계속 참다가 이제 MRI 촬영을 했는데 연골판, 오른쪽 연골판이 찢어져 있고 또 십자인대의 종양이 너무 커서 수술을 그게 권유 받으셨습니다. 그런데 지난주에 계속 기도를 받으셨는데 그 오른쪽 다리에 있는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고요.
할렐루야.
그리고 바지가 터져나갈 정도로 부어있던 그 오른쪽 다리의 붓기가 완전히 빠지게 되었습니다.
할렐루야.
그래서 병원에서는 수술 안 해도 된다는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.
할렐루야.
종양을 제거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